2번으로요?
그렇지. 이렇게 그 상태에서 여기든 여기든 안쪽이든 바깥은 상관없어요, 선생님이. 놓고 이렇게. 그 다음 또 이쪽에가 있잖아요.
네.
뾰족한 부분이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또 진짜 마름모 있는 쪽으로 해서 사이로.
이쁘다.
그러면 한 송이가 돼요. 요 가운데야. 나중에 이제 내가 더 하고 싶다 그러면 안쪽 다른 식으로 집어넣으시면 돼요. 자.